제시카 씨도 우리 일본에서 약간 악마라는 별명이 있으시다고.
아, 진짜요?
제가 그거를 기사로 접했어요.
예.
그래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악마라는 거는 아쿠마라고, 말하기 좀 민망한데 치명적이고 아름답다라는 뜻이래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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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매력 있다.
그래서 힘들고,
팜므파탈 같은
예.
네, 일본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했어요.
거. 그런 악마라면 뭐 평생 악마 소리 들어도 되겠다.
예.
그럼.
선배님도 그런 의미에서 악마 아닐까요?
아닐 거야.
<laughs> 어떠셨어요, 제시카 씨?
됐어요.
선배님 말씀 듣고.
사실 그런 생각을 늘 해왔어요.
예.
저는 데뷔 때부터 늘 해왔고, 이제 저도 너무 많은 사랑을 주시니까, 그리고 받다 보니까 그런 두려움은 있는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 받다 보니까,
근데 저는 또 다른 친구들이랑 좀 다르게 제 동생이 또 에프엑스의 크리스탈이라고 이제 가수로 데뷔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후배 가수들은 가족 같아서 좀 자리를 내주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저희나 저희보다 선배님들은 이제 그 자리를 예쁘게, 더 잘 예쁘게, 멋있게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, 그렇게 생각하면 좀 더 쉬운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,
가족이라고
그러니까
아,
생각하면.
굉장히, 굉장히 쿨한 거야.
예.
근데 그 요즘 친구들은 그런 여유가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 부러운데, 우리 때는 그 자리를 지켜서 레전드가 돼야 되는 그 자리에서 흔들릴 때, 그 흔들릴 때를 못 견뎌 한다는 거지.
네.
결국은 그 자리를 내려와야 되고 나는 또 다른 세계의 모험을 가야 되는데 그거를 못 견디는 거야. 그 내려오는 그 순간을. 그 잘 내려와야 되거든. 한 번만 디디면 그 다음에 내려오는 건 자연스러워지는데 그 첫 발 뛰는 순간에 낭떠러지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두려움들을 아마 톱의 자리에 가본 사람들은 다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거야.
예. 맞습니다. 아, 진짜.
그런 얘기지.
후배로서 참 너무 많은 교훈을 좀 주신.